안녕하세요, 강진우입니다. 이제 현재 촬영 기준 24일인데 이제 내일이 되면 이제 전설 룬 선택권을 받게 되는데, 기존에 일주일 전 정도쯤에 이제 전설 축복의 돌 선택권도 받으셨을 텐데, 전설 룬 선택권 사용하는 방법을 다루면서 겸사겸사 같이 축돌 아직 사용 안 하셨다면 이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이제 이를 다루게 된 이유는 특히 이제 뉴비 및 복귀 유저분들에게 있어서 지금 룬하고 축돌을 선택해서 한 게 얻을 수 있는 거는 이제 매우 중요한 기회이면서, 이제 기존 유저분들 또한 이제 계속 이제 하면서 골치가 아팠거나 아프거나 아팠던 이제 룬이랑 축돌을 이제 간편하게 얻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제 다뤄봤고, 그래서 먼저 이제 전설 룬을 이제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우선순위에 대해서 알아보자면, 기존 유저분들 입장에선 당연한 얘기이긴 한데 이제 뉴비 및 복귀 유저분들이 이제 아시면 좋으니까 이제 다뤄보자면, 1순위는 이제 암바일, 그러니까 암속성 소닉 스트림, 이제 바일 슬래시라고 불리는 이제 암바일인데, 이 룬이 없다면 이제 나혼렙 내에 있는 이제 모든 컨텐츠들을 즐기는 데 있어서 이제 불편함이 있으며, 특히 이제 뉴비 및 복귀 유저분들이 이제 공방 볼칸이나 바란 등을 이제 깰 때 전설 암바일이 있으면 이제 매우 쾌적하게 깰 수 있고 할 수 있도록 해주니까 필수적으로 필요하고, 또 모든 컨텐츠들 뭐 길의 권자, 시전장 등 이런 거에서 이제 기본 이상을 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냥 길레도 그냥 간단하게 월용요도 암바일 뭐 하나 뭐 속성 맞는 거 쓰고 해가지고 간단하게 기본 이상 갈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매우 편하고, 이게 암바일이 있다 그러면 이제 2순위로서는 이제 풍갑부, 풍속성 갑옷 부수기라는 스킬을 하는데, 그래서 직접 보여주면은
완료.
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살짝 사연이 있긴 하지만 TMI인데, 이게 전설룬이 60개거든요. 60개 정도 되는데 한 13개 빼고 다 있긴 한데 놀랍게도 요거만 없거든요.
재밌.
그래서 아마 저 같은 경우는 내일 바일 슬래시를 받을 것 같은데 풍갑부는 있으니까. 그래서 이게 아까 말했던 암발, 암속성 바일 슬래시, 소닉 스트림에서 바일 슬래시 이거고, 이제 확실하게 선택하는 게 중요하니까. 그래서 얘는 갑옷 부수기에서 풍속성, 이게 2순위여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고르시면 되고 보고. 그래서 풍속성 갑옷 부수기는 이제 뭐 길레 뭐 이런 데서 많이 쓰이니까, 길레나 뭐 풍속성 덱 이런 데서 많이 쓰이니까 바피증 때문에 필수로 쓰여서 이제 2순위고, 이제 이 두 가지 전설룬들이 이미 있다면 이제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기존부터 나혼렙을 재밌게 하시던 분들일 텐데, 이제 두 가지가 있을 경우에 이제 선택지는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이제 3월이랑 4월에 나올 연성이랑 증폭에 대비해서 전설룬 선택권을 이제 그 가방에 보관해 둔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축도를 따로 고를 게 없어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냅뒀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연성 증폭이 생기면 이제 전설룬이 또 한 개 똑같은 게 한 개 더 있으면 그걸 올려서 쓸 수 있으니까 뭐 유물이든 뭐 신화든 해가지고 등급 이름은 아직 안 나왔지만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쓸 수 있으니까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룬도 보관을 해둔다. 아니면 두 번째는 나머지 룬들 중에서 이제 평소에 갖고 싶었던 룬을 선택하여 갖는다, 이런 게 있는데, 그래서 대략 이제 큰 틀을 알려드리면은
몸 좀 풀어볼까?
보통 요즘 화속권자에서는 일단 보통 첫 번째는 만약에 고른다 치면은 바일 쪽이 낫거든요. 화속이랑 빛속 이 두 개 괜찮고 거의 필수로 쓰니까 이렇게 두 개랑, 만약에 이미 이렇게 다 있다면 이제 그 다음으로 화속권자에서 요즘 권자 많이 치니까 화속권자에서 보통 화티컬 대신에 단검투척을 쓰거든요. 그 팔 테티스 쓰듯이 이제 화조령을 그 양팔로 한 번에 쏴서 깨서 하는 식으로 하면서, 그래서 화단투도 괜찮고, 그래서 얘는 권자용이고 거의 보통 빛단투도 마찬가지고, 요즘 얘도 쓰이긴 하지만 쓰임새는 좀 적어서 됐고, 여기도 마찬가지고, 그래서 이제 보통은 여기도 거의 안 쓰이니까 보통은 이쪽이 좀 많이 쓰이거든요. QTA 쪽에서. 보통 QTA 쪽에서는 첫 번째 거랑 네 번째 거를 많이 쓰고, 뭐 이번 길에서 좀 브레이크 까는 게 아무래도 좀 순수하게 말해서 약간 좀 억까라고 해야 되나? 약간 좀 엄청나게 약간 힘들어지면은 이제 이걸 사용하기도 하니까 이런 것도 있고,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풍속 4명이랑 폭렬 정도? 그리고 첫 번째 것도 나쁘진 않으니까 아무래도 QTA 스킬은 이제 속성에 상관없이 계속 쓰니까 이제 이 정도로 이제 나머지 이쪽 이런 것들은 이렇게 정도는 조금 덜 쓰이니까 아무래도 그래서 보통 아마 이쪽 위주로 해서 고르시는 게 낫지 않을까. 이거 두 개, 이거 네, 이렇게 두 개 정도
해볼까?
하면 낫지 않을까 싶고, 그래서 전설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뭐 고르셨다면 상관없긴 한데 이제 전설 축돌을 선택하는 선택 우선순위인데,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이제 여기 위쪽에 있는 게 증강 축돌이고 밑에가 생존이니까 이제 증강 축돌 위주로 고르실 텐데, 그래서 첫 번째 1순위가 제각성과 살기입니다. 지금 이게 차고 있는 게 흔히 사용하는 국룰 조합인데 보편적으로 쓰는, 그래서 그 중에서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제각성이랑 살기가 핵심이어서 만약에 둘 다 없다라고 했을 때는 제 생각은 제각성이 조금 더 나을 것 같긴 한데, 그래서 제각성하고 살기를 고르는 쪽으로 하고, 이제 2순위는 분쇄. 이 아무래도 좀 처음 컨텐츠를 깰 때나 뭐 그럴 때 보면은 분쇄가 없으면 많이 불편해서 사실상 필수로 있는 게 좋거든요. 공방 같은 거 할 때. 그래서 2순위가 분쇄고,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약정간파, 우리는 하나, 통찰 정도가 다 비슷하게 3순위 정도인데, 보통 그래서 국룰 조합에 있는 약정간파는 보통 모든 컨텐츠에 고루고루 쓰이니까, 그래서 뭐 공방 등등 했을 때 그래서 3순위에 있고, 우리는 하나 같은 경우는 뭐 길레, 권자 등에서 많이 쓰이니까 있고, 통찰도 마찬가지로 뭐 시전장, 뭐 길레, 권자 등등에서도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3순위로 있습니다. 그래서 큰 틀은 이렇게 되는데, 이제 만약에 룬과 마찬가지로 이제 저처럼 그냥 보관을 해둬도 되고, 대비해서 똑같이 두 가지가 있는데, 나머지 이제 그 축돌들 중에서 이제 평소에 가지고 싶었던 축돌을 선택하면 되는데, 이거를 안 바꿨구나. 축돌들을 이제 사용처를 쉽게 간단하게 알아보자면, 그래서 이제 좀 주로 사용하는 거 위주로 알아보면은 이제 이쪽 두 개는 좀 옛날의 흔적이라 많이 쓰진 않고, 날감도 많이 쓰거든요. 날감도 거의 한 3순위에 들만한 정도? 그리고 이게 자주 써서 아무래도 치확이 부족한 콘텐츠가 있다 보니까 쓰기도 하고, 선택권이니까 이거 두 개는 좀 논외로 제외를 하고, 여기도 제외하고, 요거 두 개도 살짝 옛날의 흔적이니까. 그래서 뭐 통찰 갈망, 이거는 시전장이나 이런 데 많이 쓰이니까 요거 두 개도 괜찮고, 그래서 1, 2, 3순위에 있는 기본적인 게 있으면은 따로 막 굳이 무조건 챙겨야 한다? 이 정도 느낌은 아니라 약간 부가적으로 챙기는 거라 뭐 요렇게 뭐 이거 정도? 이렇게 세 개 정도 한 되는 느낌인데요. 일단 그래서 만약에 증강이 웬만하면 이제 1, 2, 3순위가 다 있다 그러면은 생존 중에서 고르는데, 보통 길레나 권자 쪽에선 이렇게 3개 고정으로 쓰니까 보통 이렇게 3개 괜찮고, 이거는 이제 길레에서만 쓰는 거니까. 근데 이번에는 또 개미 같은 경우는 잘 안 죽어서 굳이 안 쓰거든요. 그래서 이거 3개가 제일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나머지는 약간 부차적인 것들이고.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렇게 좀 간단하면서도 이제 각각에 대해서 이제 핵심적으로 이제 핵심 위주로 살펴봤는데, 이번에 선택할 수 있는 기회에서 잘 선택하셔가지고 이제 재미있게 계속 나혼렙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. 그래서 이제 자세하게 막 추가적으로 많이 고르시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세한 사항은 이제 댓글에 질문을 해주시면 이제 답변해 드릴 거고, 당연히 이제 현재 본인의 상황, 어떤 거를 갖고 있는지라든지 이런 거를 설명해 주시면은 더 좋은 답변을 얻으실 수 있으니까 이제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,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립니다.